세스케 스포츠 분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EPL 프리미어리그 19라운드 브렌트포드 대 울버햄튼 경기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리그 최하위권에 있으며 이전 상대팀과의 경기 모두 무기력하고 답답한 경기력으로 벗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3일 루턴과의 경기에서 3대1로 승리하며 하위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대감을 보였으나 이후 경기에서 무기력하게 패하며 팀 내부적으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울버햄튼은 중요했던 첼시와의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하며 중위권 순위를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황희찬의 시즌 9호 골은 나오지 않았지만 좋은 움직임으로 팀 승리에 기여를 하였습니다. 두 팀의 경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렌트포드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의 성적으로 EPL 리그의 14위에 있으며 전반적으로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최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3일 루턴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하며 이후 경기에서 기대감이 들었지만 직전까지 경기에서 패하며 상당히 답답한 상황입니다. 셰필드와의 경기에서 초반 공방은 양팀이 서로 주고받으며 기회를 엿보는 상황이었습니다. 먼저 셰필드 트러스티 선수가 경고를 받으며 프리킥을 가져간 브렌트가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전반 추가 시간에 셰필드 메가티 선수의 왼발 슛에 골키퍼가 막을 채비도 못한 채 0대1으로 리드를 빼앗기며 시작된 후반전에서 브렌트는 3명의 선수 교체를 하며 반격을 노렸지만 별다른 공격 포인트 없이 패하고 맙니다. 17라운드 리그 3위의 강팀 아스톤 빌라를 만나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순위, 경기력 모두 압도하는 강팀이었던 만큼 큰 기대는 하기 어려웠으나 나름 전반 분위기는 나쁘지 않게 시작을 합니다. 브렌트의 핵심 브라이언이 골득점이 안 나오긴 했으나 고도스가 올린 크로스를 걷어낸 공을 루이스 포터가 침착하게 넣으며 브렌트가 전반 1대0으로 리드를 해나갑니다. 하지만 브렌트는 후반전에서 수비적인 플레이로 점수를 지켜내는 모습을 보이다 32분에 상대팀 레온 베일리가 올린 크로스에 알렉스의 헤더로 1대1로 동점을 허용하고 8분 뒤 상대 램지의 코너킥에 와킨스의 헤더로 역전골을 허용하며 2대1로 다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울버햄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 중위권에서 있으며 조금 더 상위권으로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핵심 황희찬이 8호 이후 아직 추가골이 없어 아쉽긴 하지만 팀 경기력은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울버햄튼은 3대0으로 완패를 하였습니다. 황희찬은 풀타임을 뛰었음에도 공격 포인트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전반 22분과 32분에 상대 쿠두스의 양발 슈팅에 두 골을 허용하며 이미 승패는 기울기 시작합니다. 후반에 사라비아가 한 골을 만회하는 듯 하였지만 오프사이드였고 상대 보원의 한 골을 추가로 허용하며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황희찬의 9호 골을 기대하던 경기에서 큰 활약 없이 일방적으로 지면서 다소 아쉬움을 주었던 경기였습니다. 직전 18라운드 첼시를 상대로 기분 좋은 승리를 하며 순위도 3단계나 끌어올리게 됩니다. 3, 4, 3의 포메이션으로 나온 울버햄튼은 황희찬, 사라비아, 쿠냐와 함께 최전방 3톱으로 시작을 합니다. 황희찬은 초반부터 전방 압박을 활발하게 수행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첼시가 골점 유효를 가져가며 공격을 주도하였고 울버는 수비 전략으로 진행하며 위험한 순간이나 고비마다 수비진 또는 골키퍼의 선방으로 막아내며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기어코 후반전에서 르미나의 헤더로 울버가 1대0으로 앞서나가며 기세로 계속되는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후반 추가 시간에 도어티의 추가골과 상대 은쿤쿠의 첫 득점을 허용하며 2대1로 울버가 이기게 됩니다. 브렌트포드는 EPL 프리미어 리그 5승 3무 8패, 현재 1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하위권에 있는 약체팀이기에 전술 대부분이 수비적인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 후 상대팀이 흐름을 놓치거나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경우 역습으로 펼치는 경기를 하게 됩니다. 주전 브라이언의 득점력을 선보여주고 있으나 기복이 심한 편이며 상대적으로 비슷한 약체팀과의 경기에서만 그 힘이 보이는 편입니다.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무기력하게 큰 활약을 펼치지 못하는 부분이 단점이므로 이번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울버햄튼은 EPL 프리미어리그 6승 3무 7패, 현재 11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완패를 맛본 후 직전 첼시와의 대결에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었으나 말끔히 씻어내고 좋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황희찬의 시즌 추가골이 8골에서 멈춰 현재까지 주춤한 상태이긴 하나 동료들의 상황을 만들어주거나 득점 찬스를 도울 수 있는 키 플레이어 역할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냐의 경기력도 좋은 흐름을 타고 있어 역습 시 크로스 패스를 통한 플레이가 기대가 됩니다. 이번 브렌트포드 대 울버햄튼 19라운드 경기 관전 포인트는 두 팀의 주포 브라이언 음베모와 황희찬 두 공격수가 어떤 활약을 하는지에 따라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이언도 현재 7호 골이며 기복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희찬도 8호 골까지 좋은 모습으로 달려왔지만 최근 주춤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최근 울버햄튼의 경기력, 공격진의 화력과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점 등을 고려하면 울버햄튼이 승리에 더 가깝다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